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도 지금 공사 현장인데요. 호피석이 엄청 많이 보입니다. 이런 곳은 정말 호피석, 이 산지보다 더 산지 같아요. 여기에 보시면 물론 돌이 깨진 건 많지만, 여러 가지 돌들이 이렇게 많이 보이는데요. 까만 그 묵석에 좋은 이렇게 모양으로 이렇게 보이는 돌도 있고요. 제가 아까 큰 대형 호피석을 보고 난 후에, 이 대형 호피석입니다. 대형 호피석인데 지금 이렇게 보면 호피 문양이 잘 들어있죠. 무거워서 그렇지만 지금 이 주위에 호피석이 엄청 많이 보여요. 보이고요. 지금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흑호피 이렇게 보이죠. 물에 담가서 보여드릴게요. 보십시오. 흑호피가 얼마나 아름다운지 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런 흑호피는, 이렇게 순수한 이렇게 흑호피는 정말 보기 어렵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그리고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이게 청호피, 이렇게 청호피가 이렇게 보이죠? 청호피가 보였고요. 또 제가 새로운 녀석을 또 발견했습니다. 이렇게 보십시오. 이게 또 호피석이 새로운 호피석입니다. 흑과 약간 그 초록색이 가미된 그런 호피석이에요. 지금 흑호피에다가 갈색에다 초록색에다가 이렇게 보면 호피색에는 보면 요런 분화구 모양이 항상 들어있고요. 여기는 만호석이 이렇게 박혀있죠. 한번 보십시오. 여기 호피석 그 문양이 잘 나타나 있죠. 그리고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는 호피석이 좀 특이한 호피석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여태 보지 못한 그런 호피석인데요. 여기서만 나오는 그런 호피석이 될 것 같습니다. 백호피가 이렇게 무늬를 먹고 있는데 약간 그 뭐랄까요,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녹색에 이렇게 호피석이 이렇게 잘 먹어 있어요. 이런 녀석들은 정말 보기 힘들어요. 그리고 모암도 둥글고요. 이렇게 보면 여태 보지 못한 어떤 그런 호피석 종류 같아요. 방금 이렇게 이 흑호피도 아주 잘 먹어 있죠. 이렇게 지금 호피석을 상당히 이렇게 많이 봤습니다. 상당히 많이 봤고요.
큰 녀석은 뭐 저 혼자 이렇게 들 수는 있지만 가져가지는 못할 것 같아요. 근데 보는 것만으로도 저는 행복하고요. 이 주위가 지금 상당히 좋은 그런 곳입니다. 아, 여기에도 보면 문양이 아름다운 돌이 이렇게 보이는데, 아, 이거는 이제 호피석이 아니에요. 호피석하고 비슷하게 닮아 있죠. 호피석 아니에요. 호피석 아니에요. 아, 이런 돌들도 참 예쁘게 생겼습니다. 아, 그런데 이렇게 깨졌지만 아쉬워요. 이렇게 문양이 아름다운 그 돌도 정말 보기가 힘들어요. 근데 여기가 보다시피 여기가 파가 났죠? 아쉬워서 그냥 이렇게 한번 보는 거예요. 여기도 흑호피예요. 한번 보십시오. 흑호피석. 아, 독특한 무늬를 가지고 있네요, 여기. 아, 근데 이거는 크게 문양이 뛰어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두도록 하고요. 아, 여기에 황호피인데 파가 났죠? 깨졌어요. 깨졌는데 수마가 좀 덜 됐고요. 진한 그 장수호피하고 약간 모양이 닮아 있습니다. 대단한 산지입니다. 분명합니다. 아, 여기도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문양이 잘 들어있는데 포크레인 작업 도중에 깨졌습니다. 아, 이게 정말 좋은 곳이네요. 아, 문양석도 이렇게 보이죠? 문양석 이렇게 보이고 이렇게 보입니다. 뭔가 이 돌은 문양석은 이쪽으로 보고 좌측으로 보고 이렇게 아래 올라 이렇게 다 살펴봐야 됩니다. 그래야만 그냥 이렇게 아무렇게나 이렇게 보면 잘 모습이 잘 나타나지 않는 그런 문양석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봤다가 저렇게 봤다가 그렇게 보시면 분명히 그 안에 내용이 들어 있습니다. 와, 여기 정말 좋은 산지네요. 지금 호피석을 잘 모르시는 분도 여기서는 호피석을 찾을 수 있습니다. 여기 한번 보십시오. 호피석, 지금 호피석이 황호피가 되어가는 그런 과정, 이 땅 속에 있었기 때문에 수마가 안 되었는가 안 되었지 싶었네요.
아, 여기도 돌이 이렇게 깨졌죠. 많이 깨졌어요. 그래도 온전한 돌은 조금 찾기는 힘들지만 그래도 오늘 호피석은 1년 볼 호피석을 오늘 다 보는 것 같아요. 아, 여기도 돌이 호피석인 줄 알았습니다. 이렇게 황호피인 줄 알았습니다. 황호피. 반짝반짝하게 보이길래 이렇게요. 아, 황호피가 이 정도는 들으면 정말 좋겠는데. 그렇죠? 아, 멀리서 봤을 때 진짜 황호피인 줄 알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여기가 또 새로운 산지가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쪽으로 다시 그 자리에 두고서 오른쪽으로 한번 탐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이렇게 두고요. 아, 저분들도 이 호피석 한지가 그렇게 오래되지는 않았습니다. 아, 여기 예쁜 돌이 하나 있네요. 아, 호피석에서 나타나는 어떤 그런 그 분화구 모양이 들어있는데요. 자, 한번 볼게요. 굴려서 좋아도 치석은 뭐, 야, 그림이 아주 멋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아, 호피석 같기는 한데 참 정말 애매하네요. 아, 지금 이렇게 자세히 보니까요, 호피석이 한 30% 이렇게 좀 섞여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점무늬가 아주 매력적이네요. 이렇게 보시면 이 호피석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점이에요. 아, 새로운 또 호피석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계속 이렇게 한번 찾아볼게요. 여기는 누구나 와서 취석할 수 있는 그런 장소이고요. 공사 기간에, 공사 끝나기 전에 한번 이렇게 오시면 될 것 같네요. 아, 이거는 호피석이죠. 호피석인데 수마가 전혀 안 되어 있습니다. 수마가 전혀 안 되어 있고요.
아, 제가 자꾸 아하 하는데 버릇인 것 같습니다. 너무 감탄을 많이 받아서 그런가요? 여기도 한번 물에 적셔서 한번 볼게요. 아, 정말 매력 있는 이렇게 차돌하고 섞여 있는 그런 돌이네요. 아, 이것도 흑호피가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아, 흑호피는 아니네요. 흑호피는 아니고요. 아, 이 녀석이 호피석처럼 또 순간 판단을 못하게 만드네요. 아, 시간이 너무 짧아요. 시간이 너무 짧아. 저 밑에까지 지금 이어지는데 다음에는 여기 이쪽으로 건너서 한번 가고 싶어요. 분명히 여기가 있으면 저 옆에도 반드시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이 모든 곳이 제가 봤을 때는 이 호피석 산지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한번 나오면은 대형 호피석이 나와요. 아, 여기도 호피석이네요. 청호피입니다. 청호피. 금방 또 봤죠? 한번 보십시오. 아이고, 청호피입니다. 보십시오. 이렇게 문양이 이렇게 잘 먹었죠? 아우, 이런데 처음 봤습니다. 이런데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아, 둥글둥글하 이렇게 볼록볼록하고 산형도 닮아 있고요. 여러가지 특히 주목할 만한 그 문양이 요런 문양이 들어있어요. 요런 문양이 들어있는데 아주 매력적입니다. 그런데 치석은 하지 않지만 배경 사진으로 만들어서 영원히 이렇게 간직을 하고 싶네요. 많은 돌들을 보여주면 좋겠는데요. 또 시간이 너무 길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네요. 또 탐색을 하고 계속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